서울 금광, 오늘은 지리산이란 이름을 당당히 내건 특별한 고기 맛집에 도착을 했는데요. 그렇게나 맛있는 흑돼지라니 구이로 안 먹어볼 수 없죠. 낮부터 흑돼지 구이를 즐기는 여러분이 인생의 승자입니다. 손님들 입맛을 매료시킨 비결을 찾으러 간 주방. 와, 흑돼지를 통으로 가져와 작업하시네요. 딱 봐도 신선해 보이는 빛깔에 통으로 작업해서 좋은 점도 물론 있겠죠?
숙성실에서 가지고 와서 부위별로 해체하는 과정인데, 지금 이것이 보면 항정살, 돼지 한 마리에서 나오는 반쪽에서 나오는 항정살 부위를 해체하고 있는 겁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제가 들어올 때부터 이 고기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.
아, 그랬어요?
<laughs> 네, 어떤 가게인지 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?
예, 저희는 지리산 자락에서 자라는 토종, 우리나라 토종 흑돼지만 그 손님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어요.
네.
예, 이제 통마리로 가져가지고 숙성고에 한 5일 정도 걸어놓고 거기서 숙성을 시켜가지고 부위별로 작업을 해가지고 100% 생고기를 손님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예.
어떤 부위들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아, 지금 이건 흑돼지 오겹살이고요. 이건 흑돼지 전지살. 그리고 이건 흑돼지 목살이고요.
네.
이건 특수부위인데 예약을 해야지 이건 드실 수 있어요.
그럼 이 부위마다 맛과 또 식감도 조금씩은 다를 것 같은데, 네, 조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?
당연히 다르겠죠. 이 오겹살 같은 경우에는 이 껍데기가 있잖아요. 이 껍데기 부분이 있어가지고 씹으면은 되게 쫀득거려요.
네.
그리고 이 항정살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. 소고기보다 더 맛있습니다.
네.
이게요.
<laughs> 이렇게 설명해 주셨으니까 한번 맛을 봐야겠죠?
네.
이제 다 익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?
예, 그냥 드셔보세요. 예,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시고, 진짜 고기의 흑돼지의 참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
겉이 굉장히 바삭한데 또 이제 껍데기 부분이 쫀득하게 씹히는 게 식감이 너무 좋네요.
네. 예. 그게 흑돼지하고 백돼지하고 차이점입니다.
안 그래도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일반 백돼지랑 이 흑돼지가 어떻게 다른지. 네.
이 껍데기 부분하고 식감이에요. 이게, 그리고 기름 맛이 틀립니다. 흑돼지 같은 경우에는.
네.
껍데기가 있어가지고 어쨌건 되게 쫀득해요. 이 특수 부위 중에서 가장 맛있는 부위, 이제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부위, 이게 지금 항정살이거든요.
네.
이게 꼼꼼해서.
이제 다 익은 것 같은데 하나 먹어볼게요.
네. 네.
안에서 육즙이 팍팍 나오지 않아요? 되게 부드럽고?
와, 이건 먹어봐야 돼요.
예.
진짜.
<laughs> 제가 말이 필요 없다.
네.
먹어봐야 된다고 했잖아, 아까.
<laughs> 네, 이건 먹어봐야 되고 이 돼지고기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부드럽고 진짜 왜 소고기보다 맛있다 한지 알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예, 그렇죠.
제가 먹다 보니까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사장님의 목표가 있을까요?
음. 거창한 건 아니고 진짜 돼지고기, 이 흑돼지, 돼지고기만큼은 그래도 전국에서 최고는 아니더라도 경남에서 최고의 맛집이라는 소리를 꼭 듣고 싶습니다. 저는요.
네, 이제 사장님 바쁘신 것 같으니까 이만 보내드리고 이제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주인장만의 특별한 비법으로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지리산 흑돼지의 특별한 맛을 느끼고 싶다면 하동으로 놀러오세요.